예, 이 시간에는요, 정말 맛있는 그 달걀 건 오징어 장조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생소하죠? 어, 오징어를 넣고 한다라는 게. 그런데 저만의 그 독창성을 가지고 저는 어, 연구를 하게 됩니다. 어, 처음에 달걀을 이렇게 샀을 때는 굉장히 더러워요. 이렇게 닭 털도 있고 그 오염 물질이 있기 때문에 깨끗이 세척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달걀 스물세 개를 제가 삶았거든요. 삶았는데 삶을 때 소금 한 티스푼 넣고 식초 한 티스푼 넣고 어, 물 네 컵을 넣고 십오, 십오 분 동안 삶습니다. 삶은 후에 찬물로 두세 번 이렇게 헹군 다음에 껍질을 깠어요. 지금 여기 깐 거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미리 달걀 이렇게 물들기 위해서, 간장물이 들기 위해서는 한 네다섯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돌려가면서 이렇게 간장물을 미리 들여놨습니다. 그리고 반건조 오징어 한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반건조 오징어 들어갔고요. 그래서 그 반건조 오징어 육수물과 여기 보시면은 멸치 백 그램하고 다시마 한쪽하고 육수를 미리 낸 육수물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 육수물을 어, 육수물로만 끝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오징어 큰 거 있죠? 반건조 오징어 요거를 넣고 물에다 한 1시간 정도 담가 놨습니다. 그러면 약간 부드러워지면서 간장이 배이면서 같이 맛을 더, 계란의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육수, 육수를 냄비에다 붓겠습니다. 제가 미리 해놓은 거 말고 여섯 개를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한 컵을 넣습니다. 간장을 한 컵을 넣고요. 육수 한 컵하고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여주는 사이에 마늘, 마늘, 통마늘을 이게 열두 개거든요. 열두 개를 넣습니다. 통마늘보다도 약간 이, 삼 등분해서 편을 썰었어요. 그래서 마늘 열두 쪽을 넣고 끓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다 두고요.
저는 살아있는 양념을 할 거예요. 살아있는 양념이라는 것은 끓이지 않는 양념이에요. 마늘은 당연히 익어야 되겠지만 파와 고추는 날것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파, 쪽파 세 뿌리 하고요. 어, 홍고추, 이게 매운 고추예요. 베트남 고추 네 개 하고, 그리고 맵지 않는 고추 세 개를 다져봅니다. 파를 이 정도면 되겠죠? 네. 나중에 다 끓은 다음에 고명처럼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죽어있는 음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음식처럼 굉장히 그 모음직스러워요. 색감이. 파 썰어놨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 고추, 월남고추라고 하는데 이거 아주 잘게 썰어줍니다. 그냥 동글동글하게 씨채로 넣어주세요. 이게 비타민 D가 많아서요. 계란에는 정말로 그 뼈를 건강하게 하고 근육을 살아나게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년의 보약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계란이. 그리고 물론 이렇게 삶은 장조림도 좋겠지만 스크램블 하면서, 어, 계란 스크램블 하면서 그 기름이 들어가면 더 좋대요. 그리고 부추를 이렇게 넣어서 같이 스크램블 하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 하시고 또 하루에 한 번씩은 어, 부추 넣은 스크램블 하셔서 샐러드만 드시지 말고 같이 이렇게 드시면 정말 그 달걀의 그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채로 베트남 고추 네 개를 썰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맵지 않는 고추예요. 세 개를 썰어 볼게요.
그리고 이거 국물이 너무 맛있거든요. 오징어 육수가 들어가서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간장을 밥을 비벼 드시고 거기다 김 한 장 딱 올려서 드시면 정말 최고의 밥 반찬일 거예요. 마늘만 그냥 익혀주고요. 고추와 파는 그냥 날것으로 그대로 넣어줍니다. 홍고추와 청고추를 다졌습니다. 약간 매콤한 맛이 달걀의 비린맛도 잡아주지만 맛을 굉장히 식욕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청고추, 홍고추를 다졌습니다. 예, 간장물이 다 끓었어요. 끓었는데요. 어, 반건조 오징어를 잘라 보겠습니다. 물에다 한 시간 정도 담가 놨더니 부들부들해졌는데요. 그 육수, 이 오징어 그 육수물을 절대로 버리시지 말고 그걸로 간장과 같이 혼합해서 간장물을 만들어 줍니다. 그냥 마른 오징어를 먹게 되면 치아가 좋지 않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반건조 오징어로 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거-, 마-, 가지를 작, 작게 잘라서 이틀 동안 말렸거든요. 반건조 가지가 있어요. 요거를 또 넣어줄 겁니다. 그러면 색감도 살아있고 쫄깃한 맛이 또 맛이 일품입니다. 그래서 반건조 오징어 한 마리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건고추 간장에다, 간장물에 좀 담갔는데요. 이거를 넣어줍니다. 조금 전에 그 간장 육수하고 이렇게 간장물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설탕 두 스푼하고 물엿 두 스푼이 들어갔어요. 끓일 때요. 그거를 제가 깜빡 잊어버리고 설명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쪽파를 익히지 마시고 살아있는 채로 이렇게 넉넉히 넣어줍니다. 그러면 맛이 살아있고 보기에도 더 먹음직스럽고 좋아요. 그리고 청고추, 맵지 않는 고추입니다. 그리고 홍고추, 홍고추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건가지를 넣으면 아주 좋아요. 좀 특별하죠. 오징어도 들어가고 건가지도 들어가고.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조금 전에 육수 끓일 때 넣었어요. 그래서 약간 익혔습니다. 네, 간이 딱 맞거든요. 음, 오늘은 정말 그 맛있는 달걀 건 오징어 장조림을 시작했습니다. 이 계란에는 비타민 D가 많아서요. 하루에 두 개만 드셔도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샐러드 야채가 좋다고 샐러드 야채만 드시지 마시고 계란과 또 프라이팬에 스크램블 하셔서 토마토 같이 드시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리고 항산화 효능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달걀의 효능은 중년의 그 보약이라고 하는데 필수 아미노산이 많아, 많아, 많고 단백질이 많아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건조 오징어를 저의 그 특별하게 독창적으로 했는데요. 또 가지가, 음, 마른 가지가 들어갔다는 거. 이틀 동안 말리니까 적당하더라고요. 너무 많이 말리시지 말고 이틀간만 자연 건조 하셔서 드시면 굉장히 쫄깃한 맛, 오징어의 쫄깃한 맛, 또 오징어 육수의 그, 어, 특유의 그 개운하면서도 맛있는, 어, 맛이 우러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청양고추가 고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콤하면서 입맛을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밥 한 공기를 이거 있으면 금방 뚝딱 먹습니다.
그래서 이 국물도 전혀 버리시지 말고요. 응용을 하세요. 그래서 밥에다 비벼서 어, 김하고 같이, 예, 김 한 장 올려서 같이 드시면 더욱더 맛이 있을 줄 압니다. 오늘도 부뚜막 영옥쌤이 맛짱 달걀 건오징어 장조림을 어, 마쳤습니다. 오늘도 어, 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많은 분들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졸여줄 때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래야 골고루 간장에 색이 브라운색이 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어, 저를 계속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함을 표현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